액체 괴물을 만들어 볼 거예요. 준비물은 볼클레이와 물풀, 딱풀, 물, 섞을 통, 섞을 것, 소다입니다. 섞을 통에 물과 합의 볼클레이를 넣어주세요. 넣고 잘 섞어주세요. 물불 투하! 딱불 투하! 거의 액체 괴물이 다 되는데요. 이때쯤 소다를 넣어주세요. 소다 투입! 완성! 렉도 됩니다. 근데 살짝 안 좋은 점은 살짝 손에 묻어요. 네, 수분이 묻어요. 수분이 묻어가지고 그게 안 좋은 점입니다. 막 네, 촉촉이 액괴, 촉촉이 액괴, 아쿠아 액괴. 여기까지 아쿠아 액괴 만들기였습니다. 안녕.